고객 중심, 고객 만족, 고객 사랑에 안전한 국내산 다이아만 사용하는 업체 겜토르와 함께하는 유리다이아에서 전 서버 물량을 대량 확보하고 있으며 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대량 소량 상관없이 원하시는 만큼 신속하게 배달해드리고 있으니 유리다이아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이번 소개드릴 매물은 신화변신 각성, 열세 개의 전설 변신, 여덟 개의 전설 인형, 두 개의 전설 성물, 여섯 개의 전설 스킬과 여덟 개의 영웅 스킬을 보유한 마검사 매물입니다. 성장악세 두 개를 포함한 이동악세 네 개와 풀 문양 한 개, 비록 신화 스킬을 습득을 하지 못한 상태이지만 곧 구십일 레벨 달성으로 신화 스킬 한 개를 곧 습득이 가능하며 좋은 영웅 각인템 다섯 개 보유로 비약템 부담을 줄여줘서 저렴한 비약템 금액만으로도 좋은 스펙 세팅으로 사냥을 통한 다이아 수급과 빠른 리셀을 통한 무과금 성장을 즐기기에도 좋은 조건을 갖춘 매물인데요. 몸만 구매 가능하며 원하는 비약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과연 어떤 스펙일지, 본주님께서 최종 결정하신 금액은 얼마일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천칠백구 번 매물 마검사 매물입니다. 레벨은 구십 레벨에 구십 점 칠 퍼센트고요. 엘릭서는 능력 엘릭서가 스물두 개, 하프 엘릭서는 이천육백칠십 개 중에 팔백십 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거리 데미지, 물리방어력, 마법방어력, 근거리 명중에 각각 열세 포인트, 스턴 적중, 스턴 내성에 열 포인트, 데미지 깡 reduction에 열 포인트, 피브이피 데미지 reduction에 열 포인트, 근거리 데미지 감소에 열 포인트, 피브이이 근거리 추가 데미지에 열 포인트 이렇게 등록을 해 놓으셨는데 탄탄한 능력 젤릭과 등록부터 확장까지 부족함 없는 하펠릭 상태를 갖추고 있고요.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추구 데스투구 각인, 축칠 오시리스의 룬소드, 축복 옵션은 힘 일에 추가 데미지 일, 물속성 데미지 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세공 옵션은 바람속성 데미지 육에 속성 치명타 팔 퍼센트입니다. 추구 해적의 갑옷 각인, 추구 데스부츠 각인, 추구 완력각반, 축칠 금빛 날개 각인, 축칠 신성한 요정족 방패 각인, 추구 해적의 장갑, 오 완력의 벨트, 추구 헬마인의 족쇄, 육 글루딘 저주 각인, 칠 여정의 반지, 불완전한 망자의 팔찌 각인, 추구 완력의 팔찌까지 장착을 하고 있는데 좋은 영웅 각인템 다섯 개를 착용을 하고 있어서 비약템 부담도 크게 줄여주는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악세 같은 경우에는 육 빛나는 완력의 티셔츠, 육 빛나는 완력의 경갑, 오 지휘관의 위장과 축육 검은빛 귀걸이, 칠 붉은빛 귀걸이, 쌍추구 용사의 반지, 축사 용사의 팔찌, 축육 힘의 룬, 축이 분노의 룬, 칠 수호의 인장, 추구 회복의 인장, 추구 지룡의 수정, 오 힘의 카탈리스트, 재련 옵션은 생명 일에 경험치 능력 증가 구 퍼센트입니다. 이동악세 두 개를 포함한 기본 이상의 좋은 악세 베이스를 갖추고 있으며 인벤토리에 성장 이동악세 두 개를 더 보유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벤토리에는 명코아 칠십오만 개, 병코아 백오십구만 개, 인코아 삼십팔만 개, 성물코인 칠십일만 개를 보유하고 있고 추구 에스카로스의 세트 내부위와 추구 빛나는 생명의 반지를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으며 수호석 세 개와 추가 악세로는 팔 빛나는 성장의 티셔츠, 팔 빛나는 성장의 경갑, 추구 성장의 팔찌, 축사 성장의 룬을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있고 각종 코인 상자들과 각종 층주문서들 그리고 각종 잡템들까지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는데 희귀연금석 한 개와 소량의 상급 축복가루, 그리고 퓨어 엘릭서가 열네 개, 봉인된 축복 보여주면서 한 장과 깡드다는 육천사백칠십 개를 보유하고 있고 다양한 시간 충전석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오만 시간 충전석 서른아홉 개, 이썸 시간 충전석 아홉 개, 에스카 시간 충전석 여섯 개, 해섬 시간 충전석 네 개, 개미굴 시간 충전석 네 개, 주말 던전 시간 충전석 세 개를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나머지는 전부 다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낚싯대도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인벤토리까지 보여드렸고 현재 검기와 불기, 쌍, 용반, 용팔, 지릉의 수정을 착용한 상태에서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근거리 데미지가 이백육십육, 근거리 명중이 삼백십삼, 근거리 치명타가 칠십육 퍼센트고요. 피브이피 근거리 추가 데미지가 이십사, 치명타 데미지, reduction 무시, 회피력 무시 이런 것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미지 깡 reduction은 육십삼, 피브이피 데미지 reduction은 오십칠, 스턴 적중은 육십팔 퍼센트, 스턴 내성은 육십사 퍼센트, 공포 내성은 십삼 퍼센트, 홀드 내성은 삼십일 퍼센트 이렇게 상세 정보까지 보여드렸고 변신 같은 경우에는 신화 변신이 한 개, 신화 마검사 변신을 보유하고 있는데 변신 각성까지 시켜놓은 상태입니다. 전설 변신 같은 경우에는 열세 개의 전설 변신을 보유하고 있고 한 개의 전설 변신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영웅 변신 같은 경우에는 구십칠 개 중에 육십 개를 보유하고 있고 영웅 변신 중복은 다섯 개가 있으며 영웅 변신 각성 같은 경우에는 스무 개의 영웅 변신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대기만성을 포함한 탄탄한 영웅 장판과 부족함 없는 각성 베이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희귀 변신 같은 경우에는 백사십삼 개 중에 백이십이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육 대장은 당연히 다 보유를 하고 있고 나머지 희귀 변신들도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신화 실패력이 사 회, 전설 실패력은 일 회, 영웅 실패력은 삼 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 사월 구일에 신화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전설 인형 여덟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두 개의 전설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영웅 인형 같은 경우에는 서른일곱 개 중 스물여덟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푸른 드레이크까지도 획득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영웅 인형 중복은 여섯 개가 있고 영웅 인형 각성 같은 경우에는 열 개의 영웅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희귀 인형은 서른네 개 중 서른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기사 파크, 바다 하피, 호랭이까지도 보유를 하고 있고 일반 인형이 풀, 고급 인형에서는 붉은 오크와 사신열을 아직 획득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전설 실패력이 삼 회, 영웅 실패력은 구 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 사월 구일에 전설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이고요. 성물 같은 경우에는 전설 성물 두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두 개의 전설 성물 모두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영웅 성물 같은 경우에는 서른네 개 중 열여섯 개를 보유하고 있고 영웅 성물 중복은 네 개가 있으며 영웅 성물 각성 같은 경우에는 네 개의 영웅 성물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희귀 성물은 마흔여섯 개 중 스물여섯 개를 보유하고 있고 골프 모자까지도 획득을 해놓은 상태이고요. 전설 실패력이 팔 회, 영웅 실패력은 십삼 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일에 전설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템컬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삼십구 퍼센트 등록률에 삼십오 퍼센트 완성률입니다. 상세 컬렉션 효과는 힘 컬렉이 아홉 개가 등록이 되어 있는데 현재 이벤트 기간제 컬렉은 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고요. 근거리 데미지가 서른 개, 근거리 명중도 서른 개, 물리 방어력이 스물여섯 개, 피통 컬렉은 이천팔백이십오까지 되어 있고 데미지 깡 리덕션은 여섯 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 있는 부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의 문양이 일곱 시, 파아 문양 열두 시, 풀 문양의 자물쇠 작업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마프르 문양 일곱 시, 사이아 일곱 시, 그랑카인 일곱 시, 아이나사드 문양 일곱 시, 실렘 문양 여섯 시각이 한 칸 전까지 되어 있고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천이백팔십이 포인트가 남아있고요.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Critical Rainbow, Final Boom, Critical Panic을 포함한 총 스물세 칸이 작업이 되어 있고 아툰 수호성은 Decrease Damage와 Recovery Weight를 포함한 열세 칸, 질리언 수호성은 리젠 하트를 포함한 열두 칸, 크리스터 수호성은 크리티컬 샷을 포함한 열한 칸, 이실로테 수호성은 Swan Wave와 Decrease Status를 포함한 총 열세 칸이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기 같은 경우에는 준남작 사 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고요. 숙련도 같은 경우에는 오 단계까지 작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스킬 같은 경우에는 전설 스킬이 일곱 개의 전설 스킬 중 여섯 개의 전설 스킬을 습득을 해놓은 상태이며 한 개의 전설 스킬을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고 영웅 스킬은 여덟 개의 영웅 스킬을 풀로 습득해 놓은 상태이고 에테레폰 에이스가 성물 버프를 받아서 삼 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으며 라이프 서클 에이스와 팔랑크스 에이스, 슈퍼소닉은 성물 버프를 받아서 각각 이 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습니다. 일반 스킬 같은 경우에는 에테르 아머, 에테르 바이탈, 룸블로우, 샌드스톰이 성물 버프를 받아서 사 레벨까지 강화되어 있고요. 이 계정은 전화번호 계정입니다. 본주님께서 최근에 신화 스킬 실패 이력을 남겼으며 곧 구십일 레벨이라 신화 스킬 북 상자 획득이 가능하고 상점템 이것저것 러쉬를 많이 해서 상점 티제이 때 복구할 것들이 여러 있을 거라고 추가적으로 어필해 주셨습니다. 비각템을 한번 계산해봤습니다. 비각템 같은 경우에는 착용하고 있는 장비들과 인벤토리에 보유하고 있던 아이템, 보유하고 있는 다이아 구천 다이아를 합산했을 때 나온 총 합계는 십삼만 칠천 다이아, 만 다이아당 이십만 원으로 계산했을 때 약 이백칠십사만 원 정도가 나왔고요. 본주님께서 결정하신 이 캐릭터의 몸땡이 금액은 몸땡이 금액은 삼백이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비각템 이백칠십사만 원과 몸땡이 삼백이십만 원을 합친 통으로 오백구십사만 원의 캐릭 판매를 희망을 하셨지만 몸만 구매 가능하며 원하는 비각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카톡 Thor 공삼공일 연락을 주시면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장 이동악세 두 개를 포함한 이동악세가 총 네 개, 풀문양 한 개, 비록 신화 스킬을 습득을 하지 못한 상태이지만 곧 구십일 레벨 보상으로 일 신스 획득이 가능하며 좋은 영웅 각인템 다섯 개를 보유하고 있어서 소소한 비각템 착용만으로도 좋은 스펙 세팅으로 원활한 사냥을 통한 다이아 수급과 성장 이동악세를 활용한 빠른 리셋을 통해 무과금으로도 많은 추가 성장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매력있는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토르템 천칠백구 번 마검사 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